예, 안녕하십니까. 한강트럭입니다. 저희 오늘 이 차량 5톤 살수 차량 보여드리기 위해서 차고지에 나왔습니다. 요 차량은 2012년식 주행은 58만 사용한 차량이고요. 보시다시피 살수 차량인데 탱크 하고 해청, 여기 구조적인 거는 저희가 새 걸로 올려놨습니다. 탱크는 스텐으로 재질이 스텐이어서 녹이 거의 발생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죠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탱크 용량 7700리터입니다. 7700. 대부분 6000리터짜리는 대부분 많이 사용하지 않거든요. 대부분 7000리터 이상 많이 사용을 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해청을 저희가 달아놓은 거고요. 그리고 여기는 앞살수로 되어 있고, 이쪽에 여기 뒷살수 돼 있고, 그리고 이쪽에 이거 보시죠. 이게 틈이 보이죠? 여기로 물을 또 나오게 할 수 있는, 네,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총 세 군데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여기 한번 보시죠. 예, 위에는 저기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곳 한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지금 좀 부였죠? 탱크가 좀 부연데, 저희가 탱크를 올려놓고 도색 작업을 했기 때문에 약간 부였습니다. 비가 오거나 뭐 그러면 이거 쓸려 내려가니까 깨끗합니다. 깨끗해. 그리고 요 하부 보시면 저희가 도색 작업이 다 되어 있는 겁니다. 도색 작업. 일단 차량 제원이랑 상태를 저희가 설명해 드렸고요. 저희가 보시면 2.5톤, 3.5톤 살수 차량도 각각 한 3대, 5대 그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용량별로 있으니까 필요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